My shadow used to frighten me. What will they think? How should I be? These days, dear, I don't give a damn. I like me just the way I am. Oh, better late than never. I got my head together. Seem to take forever. Better late than never. I used to love to bitch and moan. My hair's a mess, can't find my phone.
요즘 제 힐링입니다. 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요. 이게 애기 보이죠?
Got my family, friends, and food.
안녕. 이 안에도 안녕.
Better late than never. I got my life together.
여기도 안녕.
Seem to take forever.
지금 흙이 좀 마른 것 같아서 물을 줘보겠습니다.
Than never. Everything is all made up anyway. Nothing to get hung about, as John would say. So find whatever floats your boat or smooths your tracks, and then relax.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잡아봐라. 두바이 구름 정말 어색하단 말이야. 그러다가 이렇게 일상생활 하다가 딱 창밖을 보는데 구름이 있잖아요? 그러면 뭐야? 구름 뭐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완전 큰일 났어.
어떡해, 엄청 많아. 내가 원했던 양의 반죽은 요만큼인데 이만큼이나 더 생겼다. 우와, 완전 본격적인데? 우와. <gasps> 이렇게 귀한 걸 받다니. 이거 퇴사하시는 선배님한테 받은 거거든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를 통해 생중계하기도 했습니다. 범인은 경찰이 쏜
프라하 도착! 예. 너무 이 바지만 주구장창 입나? 하고 압박 스타킹 신어줬어. 오늘 별로 안 피곤한데 오랜만에 비행해서 그런가 살짝 뻐근함이 없지 않아? 이 상의는 벨벳입니다. 어쩌겠어, 이 옷들이 너무 좋은걸. 입고 이거는 저녁에 추울 수도 있으니까. Good morning. 여기가 맥주 샴푸, 막 맥주 립밤 이런 걸로 유명한 곳인데 저는 딱히 필요한 게 없어서 건너뛰겠습니다. 굴뚝빵? 굴뚝빵 저번에 저긴가? 아니, 바로 저 앞쪽에서 먹었던 것 같은데 저는 저번에 여기서 굴뚝빵을 사 먹었습니다.
와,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게 안 담기는 게 너무 속상해.
Every minute slipping by, even when I close my eyes, ruthless I know.
진짜 하늘 너무 예쁜데. 해 들어오잖아.
You might even wonder.
뭐야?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아니 이게 뭐야. 어떡해, 여기 아는 길이야. 저 지금 트램 뒤로 안 보이는데 약간 터널 같은 게 있거든요. 저거. 와, 저기를 눈 피해서 막 저 사이로 건너갔던 게 기억나요. 와, 이 거리가 익숙한 게 진짜 신기하다. 왜냐면은 제가 먹었던 한인민박집이 딱 저기였거든요. 저 창문? 그 말인즉슨 다 왔다는 거야. 바로 여기야. <laughs> 그리고 이렇게 돌면은 저기 깜빡이는 데 있죠. 저기가 바로 리베리카입니다. 제 프라하 최애 카페. 새로운 건가 보다. 원래 없었는데. 여기는 지하층입니다. 짜잔. 지하로 왔더니 추워질 거라고 하는데 지금 너무 더워서 조금 추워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에스프레소가 저랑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을 했다가 여기서 처음 마셔봤거든요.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에스프레소 마끼아또도 괜찮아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마셔보고 와 <laughs> 했던 게 여기서의 에스프레소 마끼아또입니다. 근데 여기 사장님이 진짜 친절하시고 여전히 밝은 미소로 저를 맞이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 너한테 보여줄 거 있어 하면서 여기서 먹었던 크리스마스 펀치볼을 보여드렸더니 엄청 반가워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도 에스프레소 마끼아또랑 허니 치즈케이크 먹었어.
와, 이 반지는 1년 전에도 끼고 있었어. 사실 이 노트도 저기서 샀었는데 뒤에 시리즈가 있는 거 보고 또 사러 왔다. 그랬더니 진짜? 그러면서 저기도 다 우리 친구라고 얼마나 오래 하셨겠어요. 그래서 내가 프라하 떠나기 전에 이걸 한 번 더 먹고 싶어가지고 먹으러 왔는데 그날 없었다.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게 매일매일 만드는 게 아니다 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의 매일매일 만드신대요. 엄청 유명해져가지고 찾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저거 시계탑 아니냐고. 제가 저기 올라가서다고요. <laughs> 와, 마켓 없는 이 광장은 처음 오보는데 이렇게 넓었었나 싶기도 하고.
Every night I try to love, but your heart is made of stone. All my tears, they fall like rain, yet you leave me here alone. I give you all I have inside. You pretend it's all pretend. Your empty eyes, they break me down. Will this torment never end? Endless pain, it's all I know. Hurt me more or let me go.